자, 오늘 현대자동차에서 아이오닉5를 런칭을 했습니다. 전기자동차는 제가 누누이 말했듯이 자율주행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현대자동차는 아직까지는 자율주행에 대해서 많은 돈을 투자한 적도 없고 지금 하고 있는 과정이고 만들어진 상태에서 획득한 데이터베이스도 거의 없기 때문에 자율주행 수준은 뭐 그냥 GV80 수준에서 조금 더 이상 올라간 수준이나 깜빡이 켰을 때 들어갈 수 있는 수준 정도? 알아서 자기가 어딜 찾아가고 갈 수 있는 능력이나 도로의 상황 판단 능력이 혁신적으로 어떤 신기술이 들어간 건 없어요. 그랬다라는 건 전기 자동차로서 이 GMP를 쓰고 나오는 이 전기 자동차가 요즘 시대에 걸맞는 혁신적인 전기차의 어떤 전자, 프로그램 뭐 이런 것들을 탑재하고 있지 않다라는 게 증명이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오늘 유튜버들이나 영상에서는 500km를 어쩌고 저쩌고 주행한다 나오는데 유튜버들도 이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유럽 기준의 주행 환경에 갈 수 있는 거리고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정부 국토부 산하인가? 어디 정부 기관에서 하는 정부 공인 표준 연비라고 있어요. 이거를 해주는 게 있는데 아직 아이오닉5는 정부 공인 표준 연비를 획득하지 못했어요. 근데 현대자동차의 내부 교육 자료나 보도 자료에 보면 우리나라 기준치로 체크를 하게 되면 410km에서 430km까지를 갈 수 있다라고 그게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롱 레인지 그 72.5인가 뭐 73.5인가 그 큰 배터리가 들어간 거에 이륜 구동일 때 이때 가능한 거리예요. 그럼 보통 사람들이 롱 레인지 배터리를 선택하면 사륜 구동을 에다가 옵션을 추가적으로 많이 넣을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좀 편하게 막 밟고 어쩌고 탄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3XX 이거보다 무조건 적게 나온다는 거잖아요. 사륜이 들어가고 성능이 높아지니까. 그러면 제가 봤을 때 만약에 이랬을 때 300 뭐 한 20에서 뭐 50 언저리에서 왔다리 갔다리 주행거리 나온다라고 하면은 거의 모델 3 초기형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뭐 많은 유튜버들이 혁신이다, 뭐 미래다, 뭐 기술 집약이 어쩌고 됐다 저쩌고 됐다라고 했는데 내가 봤을 때는 배터리는 코나 EV에서 크게 또는 주행 환경이나 매니지먼트 시스템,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이 혁신적으로, 그렇다고 이 GMP 플랫폼이 들어갔다라고 해서 연비가 혁신적으로 좋아졌느냐는 아직까지는 확인이 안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가격은 5천만 원대 초중반으로 해서 5,999만 원을 넘지 않아야만 우리나라의 보조금을 받으니까 많은 유튜버들은 300만 원 플러스 1,200 플러스 알파를 받기 때문에 무조건 4천만 원 초반대에 살 수 있을 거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그때 가서 보조금을 다 적용해봐야 하는 거죠. 시도별로 지자체별로 보조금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보조금을 받아서 얼마를 사느냐, 4천 초반에 살 수 있다를 강조하는 건 그거는 저는 낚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보조금을 지원하는 게 이 전기차가 굴러다니면서 정말 이 사회와 우리나라에 어떤 특별한 좋은 점을 준다라고 하면 당연히 보조금을 주는 게 맞아요. 하지만 우리 핸드폰 처음에 SK 나오고 신세계통신 나오고 이랬을 때 기지국을 건설하는데 돈이 많이 드니까 우리가 돈 걷어서 보조금 줬나요? 줬나? 나는 기억은 안 나는데 그거나 마찬가지 아닌가요? 제조회사가 자기들이 써야 될 R&D 비용을 왜 우리나라 세금, 국민의 세금으로 지원해 주냐? 그러면 내가 내연기관 살 때도 나도 지원해 줘. 나도 내연기관 차 살 때 지원해 주면 되잖아. 왜 전기차만 지원해 주냐 이거. 도대체 전기차가 우리나라에, 우리 정부에, 우리 국민들한테 어떤 혜택을 주길래 세금으로 그 기업에 판매 보조금을 지원해 주냐 이거죠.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조금 정책이 정부의 어떤 시책에 따라서 간다. 알았어요. 이해하고 받아들일게요. 국가의 정책이니까 받아들일게요. 근데 제조사가 차를 팔 때는 보조금에 의해서 얼마에 판다라는 말보다는 정찰 가격이 얼마냐를 공지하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350kW 800V의 충전 시스템 얼마나 확보가 됐을까? 이 부분도 지금 정부에서 막대하게 지원을 해주고 정부와 같이 하려고 해요. 그러면 테슬라가 우리나라에서 전기차를 팔 때 supercharging 시스템을 할 때 그것도 정부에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현대자동차가 만드는 전기차는 국가에서 보조금을 지원해주면서 정책적으로 도와줘야 되는 거고, 다른 전기차는 그러면은 뭐 친환경적이지 않아서 안 해주는 건가요? 800V 시스템 자기들이 이거 만들면 자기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에도 또 국민의 혈세인 세금이 투입될 것 같아요. 저는 이 부분도 참 아이러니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지금의 충전 시스템에서도 코나 EV가 많은 차들이 화제가 났었어요. 과연 지금 차들이 아마 50kW로 충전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거 아니면 뭐 정확한 정보 알려주시면 좋겠고요. 350kW면 거의 7배 가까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800V 시스템으로 올라가는데, 이때 과연 이 충전 시스템이 얼마나 확보를 해놓은 상태에서 사람들이 편하게 급속 충전, 뭐 18분 만에 몇 퍼센트 이상을 충전한다라고 막 자랑하고 하는데, 과연 그런 것들이 안정성이 확보가 된 상태에서 소비자분들한테 광고를 하고 어필을 하려는 건지, 지금 우리는 코나 EV에 대한 현대자동차의 대응이나 EV 오너들에 대한 어떤 실질적인 보상이나 애프터 서비스가 제대로 되지 않았는데, 이런 것들을 먼저 해결을 해주고 이런 것들을 자랑하고 마케팅 용도로 활용을 해줘야 신빙성이 있고 뭔가 좀 믿음이 가고 그러지 않을 것이냐라는 부분이 저는 걱정이 되고요.
자, 테슬라가 갖고 있는 현재 자율주행 시스템은 어떻죠? 전 세계 탑이죠. 자율주행에 관련된 데이터베이스를 2위 업체하고의 어떤 격차도 아예 따라갈 수 없는 넘사벽. 현대자동차는 아예 그 자율주행에 관련돼서는 모든 자동차 기업들의 순위 안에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자, 자율주행 현대 테슬라는 엑셀러터 뿅감, 완전히 뿅 가는 거죠. 제가 그때 모델 3 처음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리뷰할 때도 보니까 그거는 완전 자율주행도 아닌데 달리는 게 장난 아니에요. 진짜 장난 없이 달리더라고요. 지금 것들은 몇 번 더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엄청 잘 달릴 겁니다. 자, 롱 레인지, 모델 Y의 롱 레인지는 한국 기준의 정부 공인 표준 연비를 획득을 했죠. 얼마가 나왔느냐? 복합 기준이 511km. 벌써 여기에서부터 100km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거기에다가 도심에서는 530km, 전기 자동차는 120km 이상 고속으로 달리게 됐을 때 전기 배터리의 소모율이 좀 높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는 주행거리가 좀 짧아질 수밖에 없죠. 더 달리면 달릴수록 겨울에 히터를 틀면 틀수록 전비는 더더욱 떨어지게 됩니다. 자, 고속도로에 488이에요. 퍼포먼스 4WD 기준이 일반적인 복합 주행 기록이 전비가 448km. 아까 제가 얘기했던 4WD 옵션을 넣고 좀 달리면 롱 레인지의 아이오닉5는 제가 보는 예측에서는 잘 가야 330 정도 갈 걸로 봐요. 그러면 거의 테슬라하고는 같은 동급에서 주행거리가 100km 정도 차이 난다는 거. 이게 이쪽으로 가서 이 중간 정도를 보게 되면 테슬라 모델 Y를 타는 사람은 부산을 그냥 편하게 가는 거예요. 아이오닉 5를 타는 사람은 부산을 편하게 못 가겠죠. 노 사장이 생각하는 <clears throat> 테슬라의 기술 얼마나 앞서 있을까? 이거는 어디에 뭐 정확하게 명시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자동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테슬라가 나가는 방향, 테슬라라는 브랜드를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만든 차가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고 그들이 만든 차에 어떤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들이 장착되어 있느냐가 제가 궁금한 거지, 저는 일론 머스크가 무슨 뭐 돈이 많든 뭐라든 아무 관심 없어요. 그냥 내가 또는 내 시청자들이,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사야 될 저 차의 실질적인 성능을 알고 싶은 거예요. 알고 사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테슬라를 많이 공부하고 자료를 많이 취합을 해요. 자, 오늘 제가 테슬라 모델 3 퍼포먼스 업그레이드 된 최근 버전이 협찬이 됐어요. 3월 16일 날 우리 집 쪽으로 차주가 차를 보내준다고 합니다. 출고를 우리 집으로 보낸다고 해요. 이쪽으로. 저는 이제 또 그 차를 타게 되는데, 자, 테슬라의 기술 얼마나 앞서 있을까? 노사장이 보면 노사장이 늘 말했듯 화성에다 우주선 보내고 스페이스 사업하고 있죠. 앨런 머스크가. 어쩌고 우주에서 뭐 하는 애들이잖아. 땅에서 전기차 굴리는 거 어렵게 생각할까? 과연 테슬라가 일반 제조회사들이 전기차를 만들면서 플랫폼으로 머리 아파하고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이니 자율주행이니 뭐니 우주 갈 때 우주왕복선 뭘로 가죠? 다 자율주행으로 가, 다 계산해 갖고 가는 거잖아요. 우주에서 뭘로 움직여요? 배터리로 움직이잖아요. 걔네들은 이미 천문학적인 계산이 들어가야 되는 우주를 상대로 뭔가를 하는 애들이요. 걔네들이 잘났다를 떠나서 걔네들이 그런 연산 수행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런 애들이 땅에서 전기차 굴리는 걸 어떻게 생각할까요? 무시하진 않겠지만 일반 제조회사들보다는 쉽게 생각하겠죠. 왜? 자기들이 갖고 있는 방대한 데이터베이스가 훨씬 더 복잡하고 정밀하니까. 자, 그런 상황에서 전기차 자율주행에 관련된 프로그램, 그 다음에 전기전자로 움직이는 모든 프로세서들, 그 다음에 배터리 기술, 얘네는 이제 배터리도 약간 더 큰 걸로 바뀌잖아요. 이런 기술과 함께 축적된 데이터베이스는 넘사벽을 달리고 있고, 왜? 얘네들이 넘사벽을 달리는 건 판매된 차량에서 얻어지는 backdoor를 통해서, backdoor라고 말하는 건 웃기고 통신을 통해서 자동차 프로그램을 업데이트를 하잖아요. 내가 산 테슬라를 가지고 타고 있는 모든 환경에 대한 주행 데이터는 계속 본사로 들어가게 돼 있죠. 왜? 테슬라는 처음부터 차를 팔 때 서로 간에 본사하고 통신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 그러니까 얘네는 갖고 있는 데이터베이스가 넘사벽. 거기다 이번에 플랫폼 제작이 기술 도입이 됐죠. 엄청난 걸로 190가지, 뭐 119가지의 부품들이 연결되는 걸 두세 가지의 완성 찍어내는 플랫폼으로 만드는 획기적인, 이런 걸 보고 획기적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GMP 모든 회사, 제조회사들이 쓰는 걸 갖고 많은 유튜버들이 획기적이다, 혁신적이다 그러는데 아무것도 획기적이거나 혁신적이진 않았죠. 현대자동차 아이오닉5의 가장 큰 경쟁력은 뭘까요? 현대차다. 디자인? 가격 경쟁력을 들고 나가는 거겠죠. 근데 과연 가격 경쟁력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이오닉5를 선택할지는 두고 봐야 되겠죠. 근데 저라면 둘 다 안 사죠. 저는 내연기관차를 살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에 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